안녕하세요, 안톤입니다. 이번 영상은 핏빛 심연 오 분 가이드 영상입니다. 핏빛 심연에서는 도적 클래스가 있으면 편하게 스킵하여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구간이 있어 이번 영상에서 해당 부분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무리입니다. 첫 번째 무리는 두 무리를 풀링을 하시면서 여기서 이제 벤티르 령 버프를 챙겨가셔야 됩니다. 일단 공포의 사냥 지배자가 쓰는 폭발성 덫은 밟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리에서는 재앙의 안개춤꾼, 이 친구가 쓰는 메아리 치는 찌르기는 피해 주셔야 됩니다. 탱커가 왼쪽 벽으로 붙어서 딜을 해주시면은 왼쪽 벽으로 찌르기 방향의 유도가 가능하니 이런 식으로 풀링을 해주시면 되시고, 공포의 사냥 지배자의 폭발성 덫은 밟지 않아야 되고, 탐욕스러운 투사 같은 경우에는 암영 출동 바닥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워호를 잡고 앞무리를 패스합니다. 세 번째 무리에서는 걸신 들린 진드기 세 마리가 있는데, 어, 포식을 쓸 때 한 명씩 맡아서 차단을 봐주셔야 됩니다. 없으면은 씨씨기까지 써가지고 끊어주시면 되시고, 이게 만약에 계속 지속적으로 끊어지지 않으면은 이제 광역딜이 들어오기 때문에 꼭 차단을 봐주셔야 됩니다. 네 번째 무리도 이제 진드기에 포식 한 명씩 맡아서 이제 두 마리니까 차단 봐주시고, 그 다음에 투사의 암영 충돌 바닥 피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일 렘 탐식자 크리시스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블러드를 올려주시고, 포악한 박치기는 탱커가 생존기를 올리고 맞아주시면 됩니다. 굶주린 흡수는 칼 차단 봐주시고, 육중한 돌격은 파티원이 다같이 맞아주셔야 됩니다. 얼방, 거북상, 회피 등 무적 클래스는 혼자 맞아주시면 좋습니다. 이 절단의 강타 스킬은 멀리 상계에서 깔고, 그 다음에 파티원들이 체력을 보면서 먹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힐러가 부담되니까 체력 잘 봐주시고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한 두세 번 하면은 이제 클리어합니다. 이제 일 렘을 잡게 되면은 빨간색 동그라미 쪽으로 이제 풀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어둠의 수행사제는 어두운 화살 차단 또는 이제 광역 씨씨기로 끊어주시면 되고, 사악한 탄압자의 억제 저주 차단, 세면은 빠른 저주 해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묘실의 파수병은 따로 잡아도 되는데 만약 같이 잡게 되면은 돌가죽 차단, 세면은 마음으로 훔쳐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절단의 분쇄는 탱커 생존기 올리고 그 다음에 체력에 신경 쓰셔야 됩니다. 네, 바위파열은 바닥을 보시고 피해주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풀링에서는 이제 위에 박쥐 무리들을 이제 빨간색 동그라미 쪽에 있는 이제 벤티르 령 쪽으로 풀링을 해가지고, 어, 버프를 같이 챙겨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고위 감시자의 암울한 폭발은 차단을 해주시고, 공포의 구속은 멀리 상계를 해주셔야 됩니다. 뭐 자축이나 대마보로도 무시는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사악한 탄압자의 억제 저주 차단 봐주시고, 세면은 빠른 저주 해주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무리가 정리가 되면은 도비터나 투물로 자블린 밖까지 패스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자블린은 휩쓰는 백이 머리 방향을 보시면서 회피를 해주시면 되고, 원딜이 멀리서 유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뭉뚱한 강타 같은 경우에는 탱커 생존기 올리고 맞아주시면 되시고, 꾀재재한 훅 우거기 이 친구가 이제 동기부여로 빨갛게 커지면은 경로 해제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홉 번째 무리 심연의 감시관은 날카로운 족쇄를 차단 꼭 봐주시고, 분쇄 일격은 탱커 생존기 올리시고 맞으시면 됩니다. 영구필경사는 폭발성 양피지 바닥 회피해주시고, 영구물 던지기는 그냥 무작위로 던지기 때문에 아프니까 각자 개인 생존기 해주셔야 됩니다. 열 번째 무리에서도 영구필경사의 폭발성 양피지 바닥 회피해주시고, 마력 깃든 기펜이 불꽃의 주술 스킬 시전하면 차단 봐주시고, 분노의 잔재는 폭발적인 분노를 차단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 묘실의 파수병이 나오면은 돌가죽 차단 봐주시고, 절단의 분쇄는 탱커 생존기 올리고 맞아주시고, 그 다음에 바이파열 바닥 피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벤티를 영을 버프를 챙겨주셔야 됩니다. 열한 번째 무리도 아홉 번째 무리랑 동일하게 심연의 감시관의 날카로운 족쇄 차단 봐주시고, 그다음에 분쇄 일격은 탱커 생존기 신경 써주시고, 영구필경사의 폭발성 양피지랑 영구물 던지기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열두 번째도 이전과 동일하게 이제 바닥 회피랑 차단 봐주시면 됩니다. 열세 번째도 동일합니다. 열네 번째 무리부터는 이제 벤티를 영 버프를 챙기고 이넴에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영구 필경사랑 심연의 감시관의 날카로운 족쇄 차단, 그 다음에 분노의 잔재 폭발적인 분노 차단, 그리고 여기서 이제 광포한 구울이 추가가 되는데 그냥 탱커 이 친구는 그냥 아픕니다. 그러니까 생존기 없으면은 이제 무조건 드리블을 해주시면 되고, 광란 쓰면은 경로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이넴 집행관 타르볼드는 영을 잘 먹었으면은 블러드를 스킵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혹독 대상자는 파티원들을 안 맞게 혼자 맞아주시면 되시면서 무적기가 있으면 씹으시면 됩니다. 네, 찰나의 헌신이 나오면은 쿨기 타이밍이고 무조건, 아, 무조건 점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죽으면 이제 바닥에 깔리니까 뒤로 빼주시면 되시고, 그다음에 왼쪽 오른쪽 구슬은 탱커가 지나간 곳에 미리 가가지고 파티원들을 포지션을 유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찰나의 헌신을 한 세 번 정도 본다 생각하고 쿨기를 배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번 잡으면은 잡습니다. 이제 이넴 잡고 열여섯 번째 무리에서는 이제 칠십사 퍼센트랑 칠십오 퍼센트 맞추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영구 필경사 두 마리랑 마력깃든 기펜, 그 다음에 광포한 구를 잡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제 아래로 내려가면 열일곱 번째 무리는 두 마리, 세 마리 나눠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할 거는 사악한 탄압자의 억제 저주 차단 봐주시고, 그 다음에 영혼 파멸도 차단 봐주시면 좋습니다. 삼 넴 대감독관 베릴리아는 여기서 세 번째 블러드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월성의 의뢰는 탱커는 한 개 정도 먹고 생존기 올려주시면 되시고, 딜러랑 힐러는 최소 세 개 이상 구슬을 먹어야 됩니다. 여기서 무적기로 씹을 수가 있으니까 차 순서를 정해가지고 무적기를 한 번씩 써가지고 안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제 끝없는 고래는 바닥을 회피하면서 체력 관리를 직접 해주셔야 되고, 이제 생석, 침물 먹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강철쐐기는 탱커 생존기 무조건 한 개 이상 필수로 올려주시고 체력 회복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한 세 번, 네 번 정도 반복하면 클리어합니다. 열아홉 번째 무리는 이제 탱커 방패 들고 이제 빨간색 동그라미 쪽으로 풀링을 해서 방패를 한번 사용해서 이제 잡아주시면 됩니다. 사악한 탄압자의 억제의 저주 차단 봐주시고 영혼 파멸 차단 봐주시고 공포의 사냥 지배자 폭발성 더 밟지 않아야 됩니다. 다 잡고 도비터나 이제 투물로 패스해 주시면 됩니다. 스무 번째는 카알 복도입니다. 여기서 장군 카알을 구십 퍼센트까지 깎아주시면 되시고 사악한 질주는 대상자 혼자 맞으시고 어스름 돌풍 때 이제 시즌 탱커가 이제 방패 활성화 시켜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둠의 수행사제에 어둠의 화살 차단이랑 광역 씨씨기 봐주시면 됩니다. 가르곤 곰탱이가 오는데 탱커 어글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스물한 번째는 이제 벤티를 영 버프 챙겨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 스무 번째도 이제 장군 카알을 칠십 퍼센트까지 빼면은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스물세 번째는 이제 묘실의 파수병의 돌가죽 차단이랑 절단의 분쇄, 바위파열 바닥 피하는 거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스물네 번째는 이제 폭발성 덫만 밟지 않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전투입니다. 여기서 이제 카알의 체력을 오십 점 삼 퍼센트까지만 빼주시면 되시고 사악한 질주 대상자는 두 명씩 나오기 때문에 상계에서 맞아주시면 됩니다. 회피 혹은 무적기로 무시가 가능합니다. 자, 어스름 돌풍 시전할 때 탱커는 카알 앞으로 가서 방패를 활성화해 주시면 되시고 관통의 진영은 첫 번째 바닥 깔리는 거 보고 옆에 서 있다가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 한 세 번에서 네 번 반복하면은 클리어하십니다. 어, 이렇게 핏빛 심연 이제 오 분 공략 가이드 준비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던전도 길고 설명할 것도 많다 보니까 조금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이 추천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안토니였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